자, 여러분, 저기 보세요. 지금 자전거 타고 출퇴근 하는 사람들 보여요? 와, 진짜. 기가 막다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아까 2층에서 회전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우회전 후 좌회전 오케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프롬튼 정션 my name is brody okay um, i'm from korea i have five store in korea so when i go tra to travel i always visit to brompton junction because it's my hobby okay. yeah it's one of my favorite bike i have many bikes but among on my bike I, it's my favorite stuff so, Okay. <laughs> i bought it from the london okay last oh, year so nice. yeah nice, nice. So I go everywhere, I, I travel a lot. Yeah. So that's why I'm here. So last month, last month I went to China, China Brompton Junction. Unbelievable. They have more than 30 T line, enough stock. Really? Yeah, anyone can buy that bike. First come, first serve. a c t u a l l y I'm going to film uh, Brompton Junction b e c a 네, 여러분 제가 진짜 힘들게 지금 비를 맞아가면서 왔는데 지금 여기는 브롬튼 정션입니다. 브롬튼 정션 암스르담이고요. 테 아주 깔끔하게 잘돼 있어요. 깔끔하지만 지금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 그래도 어때요, 이게. 이브롬튼의 장점은 이거야. 거의 한 지금 3 0대에 여기 지금 있는 것만 해도 또 자전거가 더 있죠. 상당히 많은 자전거들을 전시를 할수 있는 게 바로 브롬튼인것 같습니다. 이런 협소한 공간에도 충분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놀란 게뭐 중국도 노... 중국이 정말 끝판이었지만 자, 지금 이거 티라인 한대 구매할 수 있고요 자 5,000유로예요 근데 제가 택스 리펀 해가지고 만약에 한국 가져가요 그럼 얼마게요? 어 대략적으로 이게 700한 600만원 조금 내려갈 것 같아요 자, 계산기 한번 해 봐야 되는데 좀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암튼 여기 정션, 요즘 정션들은 그래도 물건이 조금 풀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왜냐면 이 자전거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자전거였는데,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자전거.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자전거였는데, 지금은 물건이 있선, 있어도 비싸서 못 사는 자전거니까, 네, 앞으로 좀 재고가 좀 남을 것 같아요. 조금 시간이 좀 지나게 되면. 네, 여기는 대부분의 모든 라인업들이 잘 갖춰져 있고, 어 요거 밑에 있는거 요거 밑에 있는거 이거 다 영국에서 봤죠 영국 정션에 있는거 그러니까 정션들은 다 동일하게 이런 동일한 컨셉을 갑니다 그리고 저기 위에 보이시죠 제가 브롬턴 정션 갈 때마다 저거 있다고 하죠 네 라이트 음, 브롬턴 정션에는 다 있는거 이런 일반성 있는 컨셉이 너무 좋습니다 이쪽은 이제 엘렉트릭 브롬튼, 이게 배터리 팩이고요 여기가 이제 모터죠. 어, 그리고 12kg 밖에 안 합니다. 여기 써있어요. 12kg, 풀스피드 12kg. 음. 배터리까지 하면 15.6kg. 가볍죠. 그리고 이쪽은 브롬톤의 어, 저거 부속들. 브롬톤의 부속들이고요 그고 이건 브럼슨에 관련된 책이고, 네. 그리고 아까 잠 물어봤는데 여기 워크스테이션을 작가에게 찍을 수 있게 좀 해주시나봐거든요. 그럼 그러니까 한번 찍어볼게. Right. Can yeah. I, can I, can I film the, your workstation inside? Yeah, Would you can. Yeah, y can take a look. You see, this is 1982. Oh, First here too. 429. Yeah. 29. 29 of 400. I saw many of uh, different version of o uh, uh, different number. and I think this one is the best one, oh, at yeah. 29. Wow. And yeah. oh, they don't mind waiting, right? Well, I can actually, okay. actually it's really good quality. Uh, yeah. Cool. Mm -hmm. Um, workstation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돼 있습니다. Yeah, yeah, I w i l to keep it. To Cool. 여기서 지금 좀 수다를 좀 그래도 오래 떨었는데 어 지금 사실 암튼담에 대한 이 정션에 대한 스토리를 제가 엄청 많이 지금 들었습니다 여기 어 점장님이랑 여기 점장님은 런던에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런던 본사에서 오신 분이에요 제가 런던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반가워하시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. 어 큰일 났다. 그게 지금 일단은, 비가 너무 많이 와서, 지금 이 근방에서 어디서 좀비 그칠 때까지는, 좀 어디 짱 박혀 있어야 될것 같은데. 일단은 여기 암세르당은 배수는 되게 잘될 거예요. 막 물이 고이거나 그러지는 않는, 어 그런 도로라서, 뭐물 튀는 건 걱정 안 되는데, 오. 사실 뭐 온몸이 다 젖어도 상관없는데 이제 이 가방이 젖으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젖으면 안 돼요. 저게 그 한정판 리미티드 버전이라서 <laughs> 제가 한정판 충입니다. 네. 이게 제가 10년 넘게 킵하고 있는 건데 10년, 10년 되네요. 10년. 아, 근데 비도 아주 크니까 <laughs> 왜 이렇게 비가 온지? <laughs> 아, 런던일 때도 비 엄청 왔는데. 아무튼, 네. 그래도, 어, 비를 쫄딱 맞기 전에 여기를 도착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리뷰를 했으니까 다행이죠?